37번 모세는 장막을 세우고 거룩하게 하기 위해서 무엇을 발랐는가? 정답은 기름. 38번 각 지파의 지휘관들이 수레와 소를 헌물로 드렸는데 모세는 이를 레위인에게 주었는데 고핫 자손에게는 주지 않았다. 그 이유는 무엇인가? 정답은 어깨로 매는 일을 해서. 39번 각 지파의 지휘관들은 하루에 몇 명씩 나와서 제단에 헌물을 드렸는가? 정답은 하루에 한 명. 40번 첫째 날에 헌물을 드린 자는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인데 이 사람은 어느 지파 사람인가? 정답은 유다 지파. 41번 열두째 날에 헌물을 드린 자는 에난의 아들 아히라가 드렸는데 이 사람은 어느 지파 사람인가? 정답은 납달리 지파. 42번 제단에 기름 바른 후에 각 지파의 지휘관이 드린 봉헌물 중 향을 채운 금그릇은 모두 몇 개인가? 정답은 12개.